그러니까 내가 자전거 훔치려고 했거든?
얘한테 같이 가달라 한 다음에 뺏어. 예왕아!
감사합니다. 야, 예왕아! 미션 변경, 미션 변경.
왜, 왜?
형도 슈퍼 가야 된대. 저 갈게요. 갈게요. <laughs> 미안. 야!
어, 자전거가 없어. 설마. 형! 갔어요? 금동현! 어, 진짜 이걸 갔다고?
이제 이 자전거는 제 겁니다.
생각보다 나쁘지 않네. 미안한데 나빠. 아, 힘들어.
예왕아, 뭐 사왔어? 뭐, 뭐, 사- 뭐 샀어? 한번 볼래?
동현이 형 갑자기.
아, 한 번만, 한 번만.
아, 너 우리 팀 아니잖아. 아, 야, 뭐해? 일로 와! 붕어빵 만들기가 아니라 런닝맨 맞죠? 아, 침 나오네.
야, 근데 너, 근데 어떻게 왔어?
뭐 어떻게 와요?